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아름답게 시작하시나요? 저는 오늘도 조금 늦게 도착을 해서 영상 작업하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영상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고요. 주말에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도 돌아가지 않는 바람개비가 있는가 하면 열심히 바람을 일으키는 바람개비를 만나실 수 있네요. 터키 속담에 계단을 밟아야 계단 위에 올라설 수 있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한 계단 한 계단 계단 위에 올라서서 그 다음을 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노량진역으로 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량진역 육 번 출구나 오 번 출구에서 대략 이백십 미터에 위치한 한식 뷔페를 가볼 텐데요. 서울 동작구 장승배기로 이십칠 길 구 다시 일에 위치한 한식 뷔페입니다. 육 번 출구보다는 오 번 출구 쪽에서 나오셔서 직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쭉 직진하시면 동작구청을 만나십니다. 동작구청 지나셔서 골목길로 들어가셔서 직진하시면 오늘의 주인공 건강한 밥상을 만나게 됩니다. 아, 고시원들, 고시생들이 함께하는 그 노량진역 부근에 있는 한식 뷔페 느낌보다는 거의 뭐 집에서 먹는 듯한 한식 뷔페 느낌이랄까요. 가정집을 개조해서 한식 뷔페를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점심과 저녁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집밥 같은 느낌의 한식 뷔페, 건강한 밥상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한 지가 얼마 되신 것 같지는 않고요. 들어가셔서 이렇게 결제하시면 되는데 한 끼 식사 가격은 팔천 원, 팔천 원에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치 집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인데요. 맛있게 드시고 남기지만 말아 주세요 라는 멘트 아주 느낌 있게 느껴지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건강한 밥상. 아, 접시가 약간 작아서 마음이 조금 아팠습니다. 편안하지가 않았어요. <laughs> 백미밥 준비되어 있고요. 야채 샐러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는 노량진역 그 일 번, 이 번 출구보다는 오 번 출구 쪽 그 동작구청 쪽의 동네 입구에서 만나는 한식 뷔페라 또 느낌이 조금 색달랐다고 할까요? 가격은 이미 뭐 칠천 원, 팔천 원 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닭고기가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 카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맛있게 준비되는데요. 파전을, 전을 구워주시는데 전이 바로바로 나갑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전 나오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김치 및 다양한 밑반찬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단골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반찬들 준비되어 있고요. 요즘 상추가 금추인데 상추 및 깻잎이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일일 것 같고요. 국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편안하게 덜어서 식사를 하실 수 있으실 듯 합니다. 점심과 저녁이 준비가 되어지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하시니까 이용해 참고하셔서 한번 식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모습들 한번 준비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카레도 담았고요. 예, 조기도 이렇게 이쁘게 준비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귤이 <laughs> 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앙증맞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주 기분도 좀 좋았고요. 김치류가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고 닭고기, 아, 제육이 빠지고 닭고기가 올라와 있네요. 멸치 볶음, 야, 이 또 집 반찬이죠. 집에서 먹는 아주 가장 그 보편적인 반찬들일 텐데요. 맛도 편안하게 마치 집에 일하고 오다가 직장, 학교, 뭐 다양한 곳에서 일하고 오다가 집에 와서 밥을 먹는 듯한 느낌의 건강한 밥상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조금 늦게 방문을 했는데요. 그래도 꾸준하게 손님들 오고 계시고요. 아, 카레도 계속 이렇게 보충을 해주시고, 저는 굽자마자 그렇게 바로바로 아주 오늘 뭐 핫한 음식 같고요. 내부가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서 전 굽고 있는 모습이 이렇게 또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전이 굽는 또 소리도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집에서 먹는 듯한 뷔페 건강한 밥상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봤는데요. 물론 레알장이나 뭐 다양한 곳도 있겠습니다만 한번 방문하셔서 편안하게 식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점심과 저녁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